태국 방콕 공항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한국 원정에서 승리만큼이나 값진 무승부를 기록한 태국 선수들을 환영하는 인원은 단 스무 명 정도밖에 모이지 않았지만 월드클래스 손흥민을 보기 위한 축구 팬들은 인산인해를 이뤘고 결국 만약의 사태에 대비한 경찰 인원을 삼백 명이나 추가 배치한 후에야 입국 수속을 마무리할 수 있었다. 태국으로 돌아간 골키퍼 역시도 태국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에 대한 예상치 못한 폭탄 발언을 쏟아내 큰 화제가 되고 있다. 대한민국과 태국의 이 차전, 태국 원정 경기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대표팀은 인천공항을 통해 출국하여 태국 방콕 공항에 도착했는데요. 역시나 팬들을 가장 아끼고 받은 사랑 돌려드리고 싶다고 밝힌 손흥민 선수는 또다시 웃는 모습으로 반갑게 팬들과 인사를 나누었는데요. 적진에서 펼쳐지는 경기지만 태국 공항에는 예상치 못한 인원이 몰려 경호인력 추가 배치를 위해 입국이 지연되는 사태까지 펼쳐졌습니다. 특히나 태국으로 돌아간 선수들이 손흥민 선수를 상대해본 후 예상치 못한 폭탄 발언으로 태국 현지의 반응이 뜨거워지는 가운데 손흥민 선수의 경기를 현장에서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에 현지 암표값은 십 배 오른 백팔십만 원까지 치솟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손흥민 선수의 예상치 못한 동작의 훈련장을 찾은 태국 매체들은 또다시 경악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해당 소식 탑클래스에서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가 끝나면 항상 불면증에 시달리며 잠에 쉽게 들지 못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팬들에게 받은 사랑 돌려드리기 위해 회복하고 경기에만 집중해야 하는 것이 저희 직업이지만 잠에 쉽게 들지 못하며 컨디션 관리가 힘들어진 것도 사실입니다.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된 것도 휴식을 취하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이곳으로 오게 되었고 크진 않지만 체육관과 시설이 갖춰져 있어 경기와 회복에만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을 갖췄습니다. 지난밤 예상치 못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불면증을 앓고 있다고 이야기한 것을 영국 매체가 집중 조명하였고 그동안 알려지지 않은 남모른 고통을 겪어왔었던 손흥민 선수의 아픔에 수많은 축구 팬들이 우려를 나타낸 것입니다. 영국 매체 스포츠 바이블은 이십삼 일 손흥민은 토트넘 홋스퍼에서 기록을 더욱 믿을 수 없게 만드는 희귀 질환을 앓고 있다고 밝혔다라고 전했는데요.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믿을 수 없는 기록들을 쓰고 있지만 희귀병을 앓고 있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탑클래스가 되는 것을 막을 수 있었던 병을 앓았던 적이 있다 고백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다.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토트넘에 합류한 이후 꾸준히 정상급 공격수로 활약했다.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나도 팀 주장 완장을 팔에 두르고 프리미어리그 무대를 누볐고 중요한 순간 득점으로 포효했다. 프리미어리그 역대 득점 이십삼 위로 레전드 중에 레전드로 불리는 스티븐 제라드와도 단 세 골 차이다. 그런 그가 그동안 이런 아픔을 겪고 있는지 경기장 위에서 항상 웃으며 팬들을 위하는 그이기에 그의 아픔을 많은 이들이 관심있게 보지 않지만 그는 지난 시즌 안와골절과 탈장, 감독이 세 번이나 교체되는 팀의 불운, 그리고 무엇보다 십 대 후반부터 그를 계속해서 괴롭혀온 인종차별과 시련을 스스로의 노력만으로 극복해냈다. 이번 시즌 아시안컵에서 예상치 못한 팀 내 불화와 탈락, 그리고 손가락 부상까지 얻은 그가 그동안 불면증까지 시달리며 얼마나 많은 밤들을 힘겹게 싸워왔을지 수많은 팬들이 진심으로 그를 안타까워하고 있다.
예상치 못한 경기를 치른 한국 대표팀은 태국과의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과거 태국을 압도적인 점수차로 이기고 베트남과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 국가들은 아시아 지역 예선에서 오 대 영 이상의 대승을 수많이 거두어 왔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쉬운 승부가 예상되었는데요. 하지만 한국은 홈에서도 이러한 실망스러운 경기력으로 무승부를 기록할 뿐이었습니다. 아시안컵의 악몽이 계속되는 가운데 이해할 수 없는 전술을 들고 나온 황선홍 감독, 그리고 황선홍을 선임한 축구협회. 무엇보다 누구보다 태국을 잘 알고 있는 박항서 감독 또한 태국전 무승부 소식에 분노를 감추지 못하며 대한축구협회의 코치진을 구성해 일 플러스 일의 단기 계약 형식의 감독을 지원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보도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난밤 영국의 스포츠 전문 매체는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를 보도하며 그가 그동안 쉽지 않은 시간을 보냈던 것을 그의 아픔을 집중 조명하는 기사를 게재하였습니다. 특히나 지난 태국전 아시안컵 탈락 이후 처음으로 진행된 국가대표팀 경기에서 은퇴를 고려했던 것이 사실이고 실제로 매우 심각한 상황까지 갔었다. 하지만 나는 나를 응원해준 대한민국 국민들, 제가 너무나 큰 사랑을 받고 특혜를 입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저를 불러주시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랑스러운 태극마크를 가슴에 달고 대그릴 받고 뛰어가겠습니다라는 놀라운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인천공항을 통해 출국해 태국으로 입국해 이제 운명의 이 차전을 준비하는 손흥민 선수. 공항에서부터 수많은 팬들이 나와 손흥민을 외치며 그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지난 중국 원정에서 또한 중국 공항을 가득 메운 중국 팬들로 인해 중국 매체들은 잘못된 팬심의 사례라는 이해할 수 없는 비난의 기사로 반한 감정을 자극하기도 하였습니다. 세계 어느 곳을 가든지 손흥민 선수의 높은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가운데 태국에서 첫 훈련을 진행한 손흥민 선수는 분위기가 무겁게 가라앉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듯이 누구보다 밝게 후배들과 적응훈련을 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태국 매체에서는 가장 걱정하는 것이 바로 일 차전 보여주었었던 손흥민 선수와 주민규 선수의 호흡인데요. 그동안 조규성 부동의 원톱을 세웠던 것과 다르게 K리그 득점왕 출신 주민규 선수는 태국 선수들을 상대로 피지컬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후반전 황선홍 감독이 그를 뺀 것이 태국에게 유일한 희망을 주었다는 현지 매체의 보도가 있을 정도였습니다. 태국 골키퍼 또한 지난 경기 한 골밖에 실점하지 않은 것은 운이 좋았다며 한국은 우리보다 객관적으로 뛰어난 상대로 많은 실점의 기회가 있었다. 하지만 득점을 올린 건 결국 손흥민이었고 그를 단 한순간이라도 놓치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 수비수들이 모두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다. 일 차전 우리는 무승부라는 좋은 결과를 얻었다. 손흥민에게 실점한 이후 그가 슈팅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주지 말아야 하는 것에 모두가 동의했고 이 차전에서 또한 집중력 있는 플레이를 펼친다면 우리에게 기회가 올 것이라 생각한다라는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실제로 일 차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한국 대표팀은 탁구 사건으로 인한 갈등으로 물병 삼 인방과 고참 선수들 간의 화해가 이루어졌지만 여전히 앙금이 완벽하게 풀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과를 하더라도 일이 그대로 지워지는 것은 아니며 과거처럼 행동하는 것이 쉽지 않아 보인다는 평가입니다.
선수들 간에는 무언가가 삐걱거렸고 손발이 맞지 않았습니다. 특히 후반에 교체로 들어온 이강인을 향한 고참 선수들의 어색한 분위기가 눈에 띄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애써 분위기를 달래기 위해 이강인에게 다가가 어깨를 주물며 친근하게 대해주고자 했지만 여전히 팀 내에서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이었습니다. 그날 가장 크게 비판을 받은 것은 황선홍 감독의 선수 선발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이전 아시안 게임에서 기용했던 선수들을 모두 선발 명단에 포함시켰습니다. 이에는 설영우를 비롯해 백승호, 정우영 등이 포함되었는데 결과적으로 이들 선수는 전반전에 거의 재앙에 가까운 실수를 저질렀고 경기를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반면에 처음 대표팀에 선발된 주민규 선수는 리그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이는 선수답게 이날 경기에서도 주전으로 출전했으며 인상적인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황선홍 감독은 충격적인 전술적 결정을 내립니다. 전반을 잘 치룬 이재성과 주민규를 교체아웃시키고 경기를 망친 정우영과 설영우, 백승호까지 이강인과 함께 친한 멤버들, 일명 아시안게임 멤버들을 그대로 남겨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황선홍 감독이 선호하는 선수들을 계속해서 출전시키는 경향이 다시 한번 나타났다고 지적하였는데요. 지금 경기장 위에서 플레이하는 주요 선수들은 모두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아시안게임 멤버들입니다. 백승호는 주장을 맡아 거의 모든 경기에서 풀타임 출전했으며 정우영 선수는 공격수로서 득점왕까지 차지한 바 있습니다. 결국 이날 경기에서 부진한 정우영과 백승호를 고집하였고 이는 황선홍 감독이 정식 감독으로 부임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파리올림픽을 위해 선수들의 사기와 폼을 조절했다는 비난의 목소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황선홍은 도대체 올림픽 감독인가 국가대표팀 감독인가? 왜 올림픽 멤버들을 국가대표팀에서 활용해보며 그들의 컨디션을 조절하는 기회를 주는 것인가? 또 태국과의 이 차전에서 황선홍 감독은 어떤 전술을 들고 나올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티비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